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네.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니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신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출애굽기 4장 18절부터 23절 말씀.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출하기 위해서 이제 출발하는 장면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출발을 하는데 참 몇 가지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모세가 이스라엘을 잊지 않았다라는 것이 참 재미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세는 처음에 물론 히브리 사람의 이스라엘 사람의 이 가족의 아들로 태어나기는 했었지만 그는 그의 기억 속에서 히브리인으로 이스라엘 사람으로 자랐던 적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모세의 나이가 80세쯤 되었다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80이 될 때까지 그는 이스라엘 사람으로 히브리 사람으로 사실은 살아본 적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 굉장히 어릴 때에 아주 갓난아기일 때에 이 바로의 딸 공주의 손에서 자라게 되었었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이집트에서 가장 최고의 가문에서 그 가문의 아들로서 자라갔던 것이 모세의 평생의 삶이었었습니다. 그렇게 40년을 살아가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40년은 미디안이라는 광야에서 살아갔습니다. 미디안이라는 곳은 이스라엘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이곳은 여전히 그 안에서는 이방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태어나서부터 40년 동안은 그 이집트라는 굉장한 나라의 대단한 엘리트로 살아갔었고, 그리고 그 후에 40년 동안은 그 주변에 있는 나라의 굉장히 작은 가족의 양치기로 그렇게 살아갔던, 사위로 그렇게 살아갔던 80년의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모세가 오늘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모세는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 히브리인이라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갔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 얼마나 큰 유익을 주는지 모릅니다. 지금 모세처럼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인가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그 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는 자격은 가졌는데 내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또는 그 자격은 가지고 있지만 내가 어떻게 사는 건지 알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얼마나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놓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모세는 지금 자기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80년 동안을 그 과정 속에서 살아오지는 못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별로 살아보지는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어떠한 자리에서 살고 있든 간에 나의 달려갈 본향, 내가 돌아갈 본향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고, 내가 어떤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고, 그래서 내가 주님을 알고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 있으므로 나는 내 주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그 길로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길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큰 특권이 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특권, 우리 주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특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라고 이야기하는 이 이야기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신분을 분명히 알고 나의 자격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취급하시는가? 오늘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가 그 나라에 있는 파라오에게, 이집트에 있는 파라오에게 내 백성을 데리고 나오게 해주십시오, 풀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그가 듣지 않을 것이다. 그때에 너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나 하면 오늘의 말씀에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2절에서요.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불렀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권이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 때문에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부르심 때문이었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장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똑같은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행위 때문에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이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들의 삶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붙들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붙잡아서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누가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있는 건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서 있건 내가 그것은 신경 쓰지 않으마. 내가 너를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너를 나의 자녀이요 나의 장자로 불렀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저와 여러분의 귀에 온전히 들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의 자격, 우리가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따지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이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내 마음속에 깊이 깨닫고 살아가는 삶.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 저와 여러분이 그 길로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내 아들, 내 장자다라고 불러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너는 내 아들이고 내 장자다라고 불러주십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사랑의 음성으로 부르시는 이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온전히 응답하며 살아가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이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삶에 깊이 체험하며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자격을 갖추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장자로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떠한 삶의 과정 속에서도 우리 주님이 살아계심을 주님 깊이 경험케 하시고 체험케 하여 주시고 우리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 깊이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떤 곳에 있건 내가 주님 나라의 백성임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 나라의 백성임을 잊지 않도록 잊지 않으며 걸어가는 그 과정이 주님의 사랑의 마음에서 나왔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놀랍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 안에 제가 마음껏 헤엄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